안녕하세요, 마이러블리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비숑이 세트를 만들 거예요. 먼저 귀여운 봉투예요. 너무 귀여운 비숑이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 비숑이 스티커. 스티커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스티커는 5개씩 있어요. 5개씩 이렇게 둬서 모두 10개예요. 그래서 여기 두 팀으로 나눠줬고요. 핑쿵이 비숑과 귀여운 파랑이 비숑, 파랑색 비숑 하나, 핑크색 비숑 하나 속에 넣어볼게요. 여기에 비숑이를 2개 준비했어요. 이제 이 안에다가 쏙 집어넣었으니 접어줄게요. 이렇게 잘 접고 핑쿵이 스티커를 붙여주어요. 어떤 것이 더 잘 어울릴까 했더니 핑크색이니까 핑쿵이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여기에 잠시 놔주고 그리고 비숑이 스티커는 이렇게 대봤는데 핑쿵이가 더 잘 어울려요. 자꾸 떨어지는 귀염둥이 웃고 있는 핑쿵이네요. 귀여운 핑쿵이와 파랭이 비닐 안에 넣어볼게요. 스티커가 또 떨어졌어요. 자꾸 떨어지네요. <laughs> 봉지.
봉지에 쏙 집어넣었어요. 너무 바스락바스락 소리 좋지 않아요? 귀여운 비숑이들을 구경하면서 기다려줘요. 핑크색 비숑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름하여 핑쿵이 그리고 파랭이 너무 귀여워요. 아, 이걸로 인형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직접 비닐을 필름을 떼면은 직접 만든 양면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테이프를 돌돌 말아 뒷장에 붙이고 그 위에다가 필름 한 장을 동그랗게 오려서 붙여주면 돼요. 핑쿵이는 실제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였어요. 둘 다 너무 귀여워요. 이제는 둘 다 너무 귀엽당. 여러분은 핑쿵이가 좋아요? 아니면 파랭이가 좋아요? 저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핑쿵이가 너무 귀여워 보여요. 친구들은 어떤 친구가 제일 좋나요? 어떤 아이가 좋은지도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두 번째는 떡메모지예요. 귀여운 비숑이가 그려진 떡메모지랍니다. 이 떡메모지를 이제 여기에 잘 붙여 봉투를 가져왔어요. 봉투 속에 담아왔으니 이 비닐 속에 이것도 넣어줄게요. 이제 다 넣었으니까 목공풀로도 끝을 막아주고 귀여운 파랭이 스티커 하나를 붙여볼게요. 깡통으로 두 개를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두 개를 붙였어요. 그러면 더 귀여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포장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너무 귀엽다. 근데 이렇게 스티커도 붙여주었어요. 친구들 안녕.